어떤 계급의 도수가 8명이고 그 계급의 도수가 전체의 16%래. 그럼 얘기는 뭐라 얘기한 거야? 도수에 해당되는 인원. 몇 명? 16명. 16%의 얘기. 거꾸로 구할래? 이 얘기인 거죠. 이렇게 봅시다. 네모분의 8 곱하기 100은 16이야. 즉 네모분의 800은 16이야. 나 얼마 곱해줘야 되래? 800분의 1을 곱해줘야지 우리가 구하려는 뭐가 된다? 인원이 나온다. 네모가 나오겠죠? 그치? 근데 네모가 미지수니까 구할 수가 없어. 이렇게 구하면. 그래서 어떻게 한다? 홀라당 뒤집는다. 둘 다 뒤집는다. 그러면 800분의 네모는 16분의 1이다. 그래서 양변에 800을 곱해주면 우리가 구하려는 네모를 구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죠. 그러면 얼마가 된다? 50이 된다. 자, 우리가 구하려는 도수 전체 합은 50명이다. 이 얘기인 거예요. 그 다음에 9번. 어떤 계급의 도수가 12이고 그 계급의 도수가 전체의 48%다. 자, 이것도 똑같은 얘기인 거죠. 네모분의 12 곱하기 100분율을 했더니 48이야. 그럼 얘는 네모분의 1200을 했더니 48이야. 미지수가 밑에 들어가서는 구할 수가 없어서 둘 다 홀라당 뒤집어서 1200분의 네모는 48분의 1이야. 1200을 양변에 곱한다. 찍찍. 그러면 네모는 찍찍. 약분하면 얼마가 된다? 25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것은 25야. 됐나요? 자, 그 다음에 10번. 전체 학생 수 다 더해서 빼주면 되죠. 그치? 자, 근데 전체 학생 수를 몰라. 근데 몇 명인 건 알아? 6명인 건 알아. 오케이, 좋아요. 6명. 6명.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얘기죠? 네모분의 600을 했더니 15야. 미지수가 밑에 있으면 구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둘 다 뒤집는다. 600분의 네모는 15분의 1이야. 양변에 600을 곱해주면 우리가 구하려는 수를 구할 수 있다. 그러면 약분하면 얼마가 되죠? 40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건 40이야. 자, 전체가 40인 거 알았으니까 찢어진 부분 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43 플러스 얼마가 된다? 5가 된다. 그쵸? 5. 40. 5. 그럼 다 더해서 빼주면 얼마가 된다? 10이 된다 라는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12번. 자, 요것도 수면 시간이 7시간 이상 7.5시간 미만인 학생의 수를 구하시오.
몇 명이 되겠어 그러면? 7시간, 7.5인 시간. 이거 그대로 읽으면 되지. 10명. 반 전체 학생 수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네모분의 10 곱하기 100을 했더니 25%의 얘기인 거야. 자, 이거 올려. 그럼 네모분의 1000이지? 1000은 25. 미지수가 위에 있으면 구하기가 힘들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뒤집니다. 홀라당. 1000분의 네모는 25분의 1. 1000을 양변에 곱해주면 찍찍찍찍. 네모는 얼마가 된다? 20. 5가 1000이 되려면 얼마가 된다? 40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전체가 40이라는 거 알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해주면 되겠죠. 40 마이너스 2 더하기 4 더하기 10 더하기 8 더하기 4는 얼마인가요? 이런 얘기죠. 얼마예요? 12가 된다 얘기인 거지. 그 다음에 16번 20%. 자, 영화 6편과 8편을 본 회원수는 위에 거 본인들이 보면 알겠죠? 몇 명? 6명. 자, 동아리 전체를 구하래. 전체 모르죠? 네모분의 6 곱하기 100을 했더니 얼마가 됐다? 20%가 됐다. 이 얘기인 거지. 그럼 네모분의 600은 20%인데 선생님이 네모는 뒤집는다. 그래야지 우리가 네모를 구하기가 편하다. 600, 600을 곱하면 우리가 구하려는 네모수를 알 수 있다 얘긴 거죠. 얼마가 된다? 전체 30명이 된다 얘긴 거죠. 자, 전체 30명인 거 알았으니까 우리 미지수 빼주면 되겠죠. 30에서 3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10은 얼마니 물어본 거죠. 얼마가 된다? 7이 된다 이 얘기예요.